독학 일본어 초급 플러스, 오늘은 예전에 질문을 받았던 땡땡 탁음 규칙에 대해서 다뤄볼까 해요. 자, 보통 우리가 탁음 이러면 낯설 수 있는데 땡땡을 붙여라 그러면 이해되시죠? 즉 오늘 다루고 싶은 거는 어떤 단어를 합칠 때 그때 뒷 단어의 발음에 땡땡이 붙는 현상들이 있어요. 여러분 아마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때 혹시 규칙이 있나요? 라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서 오늘 정리를 해드릴게요. 근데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 규칙이 그냥 생긴 게 아니고 발음 때문에 실제로 해보시면 발음이 훨씬 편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 우리들을 위해서 존재하구나 이렇게 인식해 주세요. 그리고 시작에 앞서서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여러분들이 일본어 한자를 보면 두 가지 발음 방식이 있죠. 음독, 훈독. 그 개념을 조금 아셔야 되는데, 왜냐면 이 땡땡 탁음 규칙이 적용되는 것은 훈독에만 해당이 돼요. 즉 일본식 발음, 기본적으로는 훈독에만 해당이 되고 음독으로 읽는 단어나 외래어는 기본적으로는 제외가 돼요. 기본적이라고는 했어요, 여러분. 예외도 존재하긴 하지만, 자, 예를 들어서 사마 그리고 사마를 붙여볼게요. 자, 포인트는 요 뒤에 있어요. 이 뒤에 있는 단어를 조금 손을 봐서 새로운 단어로 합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요 한자 여러분 아시나요? 모양, 양, 음독, 즉 중국식 발음으로는 요라고 읽어요. 그리고 훈독, 일본식 발음은 사마예요. 음독, 훈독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우리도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이 음독은 친숙해요. 모양, 양, 요. 우리가 알고 있는 발음과 비슷하다 싶으면 음독으로 보시면 되고, 양과 사마 너무 다르죠? 이때는 일본식 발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훈독으로 왔죠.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클리어한 거예요. 훈독으로 온 단어들 합치면 사마사마 아니죠. 사마, 자마. 이렇게 땡땡을 붙여야 돼요. 여러분 어떤가요? 머리가 너무 아픈가요? 근데 다행히 요 자리, 그러니까 첫 번째 자리 말고 이 두 번째 자리, 발음이 바뀌게 되는 두 번째 자리에는 아무거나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규칙이 있어요. 카행, 사행, 타행, 하행. 요것만 가능해요. 그나마 다행이긴 하죠. 자, 천천히 짚어볼게요. 카행부터.
대표격 이런 단어가 있죠. 태, 손. 그 다음에 종이, 카미. 여기 있는 발음이 걸리죠. 카. 요 한자만 보자면 종이, 지. 중국식 발음은 시예요. 종이, 지, 시 비슷하죠. 근데 일본식으로 읽으면 카미예요. 지, 카미 너무 다르죠. 일본식 발음. 자, 테, 카미. 여러분 발음해 보세요. 테카미. 외국인이 말하는 것 같죠? 테카미 발음 어려우니까 테가미, 대가미. 발음이 훨씬 편해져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사행 또 살펴보자면 이런 거 있죠? 하이, 사라. 하이는 제, 사라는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요 한자 그릇명. 참고로 일본어 한자를 보다 보면 음독이나 훈독 둘 중에 하나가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득이죠. 어쨌든 얘는 훈독, 사라만 있어요. 그래서 하이, 사라 발음이 조금 애매하니까 하이, 자라. 재떨이죠. 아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땡땡이 붙어요. 자, 타행도 이런 단어가 있죠. 하나, 치. 하나는 코, 치는 이미 발음이 세죠. 피, 혈. 중국식 발음은 cats, 혈, cats. 근데 일본식 발음은 치예요. 하나치. 얘도 발음이 힘드니까 하나지. 그리고 참고로 이 지는 왜 우리가 시의 땡땡도 지이긴 하지만 애초에 치에서 왔기 때문에 그 지를 쓰시면 안 돼요. 치의 땡땡. 이것도 발음만 보고 틀리시기도 하기 때문에 요 치의 땡땡을 붙이셔야 돼요. 하나치. 발음 힘드니까 하나지. 이렇게. 자, 마지막 하행. 이런 단어가 있죠. 히도, 히도. 요것도 히 발음 걸리죠. 요 한자는 우리가 알다시피 사람인. 중국식 발음은 진, 닌. 인과 굉장히 비슷하죠. 그러니까 중국식 발음. 근데 일본식 발음은 히토예요. 히토, 히토, 히토. 발음이 좀 세기 때문에 히토비토. 여러분 아까 전에 그 첫 번째 예문 사마자마도 마찬가지였지만 똑같은 단어가 반복되면 이렇게 표기해요. 이거 잘못 쓴 거 아니고 오타 아니고, 특히 워드로 칠 때는, 타자로 칠 때는 자동으로 변환이 되긴 하거든요. 앞에 있는 한자를 반복한다 라는 표식이에요. 히토, 비토, 히토, 히토 보다 발음이 쉬우니까 히토비토 땡땡이 들어왔어요. 이게 기본이 되는 규칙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이게 질문이 들어오기 전까지 얘를 다루지 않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얘가 오히려 여러분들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땡땡 탁음 규칙 예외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학자들도 그냥 얘는 참고만 하고 규칙은 없는 거나 다름없다, 요 정도만 생각하라 고 말할 정도로 예외가 너무 많아요. 자, 여러분 그렇다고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냥 그러려니, 제가 늘 강조하지만 그러려니 하세요. 자, 예를 들면 예외 이런 게 있어요. 기본적으로 일본식 발음의 단어들이 합쳐질 때 요 땡땡 탁음이 발생한다 라고 했지만 예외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 가부시키 카이샤. 요 단어 조합에서 여기가 포인트겠죠? 얘는 모을회. 일본식 발음은 아우예요. 그래서 카이는 중국식 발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땡땡 탁음 규칙에 적용을 받아요. 그래서 가부시키 카이샤가 아니고 가부시키 가이샤. 근데 여러분 놀랄 필요가 없는 게 여러분들이 발음을 실제로 해보시면 가부시키 카이샤 발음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부시키 가이샤 이렇게 발음을 순화시킨 거예요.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이게 발목을 붙잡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예외도 있어요. 이미 뒤에 있는 단어에 탁음이 있는 상황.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키 카제. 자, 여기 카제 이 뒤에 땡땡이 있어요. 요 카는 아니지만 이 단어 자체에 땡땡이 있어요. 요 한자 바람풍, 일본식 발음 맞죠? 카제. 근데도 불구하고 얘는 그냥 아키 카제, 아키 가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면 발음이 어려워져요. 이미 탁음이 여기 있기 때문에 둘 다 땡땡을 붙이는 건 좀 너무하죠. 그래서 예외. 이렇듯 예외가 생기는 것도 애초에 땡땡 탁음 규칙이 생긴 이유조차도 모두 발음 때문이에요. 제가 존재하는 모든 예외를 다룰 수가 없을 만큼 너무 많은데 그냥 이러한 규칙이 있다 정도만 이해하시고 단어가 나올 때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외우시면 돼요. 근데 하다 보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좀 시간이 해결해줘요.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이해해도 돼요. 자, 오늘 예문은 없어요. 고생하셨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